자, 몽몽 꿀꿀 개돼지기법. 자, 오늘은 카이버 네트워크에 대해서 어, 핵심만 말씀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자, 이거 보세요. 오월 십일일이죠. 음, 훈이 오빠. 자, 꽈추. 자, 지, 제 힘으로 카이버 지지선 볼 수 있는 구간 마지노선은 이천백십 원인데 혹시 더 중요한 지점이 있을까요? 그래서 제가, 어, 이제 월봉으로 봐야 된다. 자, 이 카이버는 제가 끝나지 않은 종목이라서요. 아직 되진 종목이 아니라고 했죠. 그래서 자, 월봉 종가 이천이백팔십 원 지키는 게 가장 좋고, 그 이후로는 천구백, 천육백사십 이렇게 지점을 잡아드렸어요. 예. 자, 보세요. 어떻게 됐을까요? 자, 보세요. 자, 여기 보세요. 월봉 종가 여기는 지켜야 되고, 제가 마지노선은 천육백사십 잡아드렸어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게요? 예? 그 일봉으로 볼까요? 일봉으로? 자, 일봉으로 이거 그냥 여기 삼분의 일만 때렸어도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예? 자, 결국에는 이 지점은 제가 뭐였죠? 테더, 테더 윗꼬리 지점이었죠? 예? 그래서 제가 잡으라고 했던 지점. 어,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오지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카이버. 자, 그래서 보세요. 오월 십삼일 날 또 카톡이 왔습니다. 오빠, 진짜 오빠는 진정한 차트 섹서야. 묻혔다, 웨알루. 추르 춥춥춥춥춥. 차트 앙앙앙앙 섹서.
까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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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똑.
자, 그럼 앞으로 카이버 어떻게 될까요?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자, 이게 정말 괜찮고 좋은 종목이라면은 사천 원 이상을 가야 됩니다. 예, 이번 반등이 사천 원 이상까지 가줘야 됩니다. 자, 그럼 일단 차트 볼게요. 자, 카이버 네트워크의 일봉이죠. 예? 어, 제가 잡은 선 여기서 삼분의 일 했으면 벌써 오십 퍼센트가 넘는 구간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왜 사천 원 이상을 보냐? 자, 일반적으로 지금 한 여기쯤이 가장 중요한, 어, 심리적인 구간이죠. 예? 과거에 저항받던 곳, 넘고 지지해주고 크게 갔던 그곳. 자, 여기서도 한번 지켜줬다가 뺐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고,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한 이 하락의 눌림목, 거기도 사천 원 이상입니다. 예? 아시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얘가 좋은 종목이라면 사천 원 이상을 가야 된다. 이번 반등이. 자, 그러면은, 자, 보세요. 이건 웨이브랑 좀 다르죠. 어, 지금 악재도 없이 빠진 거고, 뭐 루나 그리고 비트코인, 비트코인이 하락함에 있어서 그냥 쫙 빠진 거죠. 자, 그래서, 그래서 제대로 된 종목이면은 얘는 사천 원 이상 가야 된다. 이번 반등이. 자, 근데 지금 보세요. 거기까지 가기 전까지 또, 어, 세부적으로 잡아드리면은, 자, 지금 보세요. 일단 오늘 일봉이 여기 삼천삼십, 삼천삼십 그리고 삼공일공 여기를 넘고 끝내주는 게 좋아요. 자, 넘고 끝내주더라도, 어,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고 하면은 여기 이구이오 그리고 이팔삼공 현재 기준으로 여기는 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자, 못 넘더라도 그럼 다음에 어, 내일부터 또 여기 이구이오, 이팔삼공은 어, 넘어줘야 된다. 아, 지키면서 올려줘야 된다는 거죠. 자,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 큰 상승의 눌림목까지 주면서 이렇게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들고 계신 분들 이거 어, 잘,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략 잘 세워서, 자, 만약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저는 이제 이 세 구간, 지금, 지금 상태에서는 이 세 구간이 중요하다. 이 세 구간, 이 삼공삼공이랑 삼공일공 이 저항대 이거 지지대로 돌려줘야 되고, 그 아래 이구이오, 이팔삼공이다. 자, 얘가 바로 가주려고 하면 여기 이런 데는 지켜주면서 올려줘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가 무너지면은 이제 바라봐야 되는 거는 당연히 여기 이런 상승의 눌림목을 기대해 봐야겠죠. 예, 아시겠습니까? 끝. 뭐 없습니다. 카이버. 이게 다예요. 자, 제대로 된 종목이면은 사천 원 이상까지 가야 된다. 이 반등이. 아시겠죠? 예? 오케이? 끝.